자, 오늘 여러분들하고 회전근개 질환에 대해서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회전근개 어깨 통증을 설명하기 전에 오늘의 주제는 초기 대응입니다. 초기 대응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아주 오랫동안 고생할 수도 있고 금방 좋아질 수도 있고, 예, 그걸 말씀을 좀 드리고 싶네요. 자, 이분 같은 경우에는 어, 아, 초기 대응이란 뜻은 뭐냐면 초기에 여러분 아플 때 아픈 걸 조절 잘 해주고요. 그 다음에 기능을 잘 유지시켜 주는 것, 이게 바로 초기 대응을 잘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초기 대응을 잘못했다는 건 뭐냐면 몇 달 동안 치료해도 계속 아프고 그 다음에 관절은 점점 굳어가고 못 움직이고, 그게 바로 초기 대응이 제대로 안 된 그런 케이스겠죠. 자, 이분 상태 간단하게 좀 보도록 할게요.
예? 올려보세요. 올려보세요.
안 되네.
아, 안 되네.
예.
예, 이거 치료하셔야 되겠네.
자, 지금 요 상태, 방금 전 상태를
그 다음 옆으로 한번 가보실게요. 올려보세요. 올려보세요.
안 되네.
아, 안 되네.
여기서 봤을 때 뭔가 좀 걸려있는 느낌이 드시죠? 예.
예, 이거
예.
자, 이분이 몇 년이나 됐을까요? 한번 들어보죠.
잘 적응하시는 분이시니까 관절 범위를 새로 만들어주고 통증만 살짝 억제해주면 일상생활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. 근데 관절 범위를 열어주고 통증을 살짝 조절해준다는 거를 못하면 한 오 년 되셨다 그랬죠, 지금.
네, 조금 넘을 수도 있어요.
예, 그렇게 오래 고생하는.
여러분들 오 년이 뭐예요? 예? 오 년. 너무 오래 고생하는 거 아닙니까? 자, 이분, 어, 제가 어느 위, 아, 이 정도면 될 것 같은데, 일단 치료 다 하고 나서, 어, 얼추 해놓고 상태가 어떤지 좀 보실게요.
많이 올라가네요.
굉장히 부드럽죠?
예.
예, 굉장히 부드러운 걸 느끼실 거예요. 그 다음에 거거든요.
예.
몸 마저 좀 해주라 그러고 어깨 한번 가볼게요. 어깨 한번 올려보시고, 아, 이게 많이 부드럽다.
아, 전보다 많이 올라가네요.
굉장히 부드럽죠?
예.
예, 굉장히 부드러운 걸 느끼실 거예요. 그 다음에 옆으로도 아까 선생님 제가 말씀드린 대로 앞으로 가지 말고 그대로 옆으로 올라가셔야 되는데, 예, 올려보세요. 더 올려보시고, 더 올려보시고. 예. 여러분 제가 도와주는 거 아니에요. 다시 한번 올려보시고. <coughs> 직접 한번 움직여 보시죠. 어깨. 좀 어떠십니까?
예, 많이 올라가요.
음, 좀 평소보다 좀 부드럽습니까?
예.
예.
아, 외람되지만 저희 학회 치료가 초기 대응에 굉장히 공격적이고 치료 효과, 치료율이 좀 좋습니다. 그러니까 상당히 통증을 잘 잡고 기능을 잘 유지시켜주는 그런 치료법이 돼요. 자, 여러분, 어, 지금 세상에 우리나라의 의료보험 제도가 얼마나 잘 돼 있어요? 병원은 얼마나 많습니까? 그리고 훌륭한 선생님들은 얼마나 많이 계십니까? 그죠? 여러분 지금 다니시는 병원에서 한 달씩 하고 뭐 몇 주씩 치료했는데도 계속 아프잖아요? 그러면 얼른 병원, 어, 다른 병원으로 옮기십시오. 옮기셔서, 어, 그 그 치료를 받으세요. 예, 초기 대응이라는 게 정말 중요한 게, 여러분, 초기 대응이라는 의미는 여러분 치료하는 그 순간부터 바로 부드러워진 게 느껴져야 돼요. 느껴지고 어, 뭔가 내가 어우, 많이 좋아졌네라는 걸 확, 확연하게 여러분 차이가 납니다. 예, 그런 병원 많아요, 여러분. 그렇기 때문에 그런 병원을 찾아 나가시는 것도 여러분들 경쟁입니다. 그것도 여러분들의 경쟁력이라고요. 그걸 안 하고 그냥 한 달이고 두 달이고 그냥, 어, 그냥 계속 그 병원만 믿고 지고지순하게 다니시잖아요. 그럼 여러분들 바보예요. 이젠 그렇게 하시면 안 돼요. 몇 달 동안 고생하십니까? 혹은 일 년 동안 고생하셨습니까? 그럼 여러분 그 좋은 병원을 얼른 선택하셔가지고, 어, 좋은 병원인지 아닌지 모르니까 여러 가지 정보를 잘 들으시고 그 다음에 그 병원을 찾아서 직접 한번 적용해 보시고 또 도움 받아보시면 좋아요. 그렇게 적극적으로 해 나가실 때 여러분 결국 수술 안 하고도 좋아지는 사례가 많아요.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지금부터 제가, 아, 어깨 관절에서 간단히 말씀드리면 짧고 굵게, 예, 여러분 그 회전근개 파열이 되면은 그 정형외과 선생님들이 수술을 해야지 된다라고 얘기하시는 경우가 많죠. 두 가지 사례를 정형외과 선생님들 하신 말씀을 근거로 말씀드릴게요. 아주 유명하신 정형외과 은퇴하신 그 전문의 선생님이세요. 과장님이신데 이분은요, 낡아도 내 거가 낫다고 얘기하십니다. 그거 있고요. 두 번째는 뭐냐면 다른 정형외과 선생님이 말씀하시는데요. 나이를 먹으면 힘줄은 누구나 파열이 온다예요. 퇴행성 변화. 아셨죠? 그래서 어깨는 퇴행성 변화가 옵니다. 그리고 또 여기서 이제 결정적인 팁을 하나 더 말씀드리면 힘줄 하나 정도 끊어진다고 해서 여러분 팔 못 쓰고 그러지 않아요. 예, 팔 쓰는 데는 그렇게 문제 안 됩니다. 다만 젊을 때처럼 힘껏 싸움은 못 하겠죠. 음? 그러니까 펀치를 날린다든지 그러면 번개가 칠 겁니다. 그건 실제 제 경험입니다. 왜? 저도 어깨가 아프기 때문에 그래요. 자, 여러분, 어, 그러니까, 어, 수-, 무조건 그, 이, 그 회전근개 파열이 왔다 그러면은 수술할 정도로 심각한 상황이다. 그 부분은 정형외과 전문의께서 판단하시겠죠. 그러나 그거와 관계없이 일단 여러분 지금 아프고 기능적으로 문제가 있잖아요. 그거는, 어, 수술과 관계없이 지금 현재 일단 아픈 거는 줄여주고 기능을 살려줄 수, 기능을 유지시켜 줄 수 있게 하는 치료, 이것도 병원에서 하는 거예요, 여러분. 우선은 그렇게 해서 통증을 줄여주고 기능을 어느 정도 만들어 놓은 상태에서 다시 한번 면밀히 검토하고 검토해 가지고 야, 이거 안 되겠네, 이 수술밖에 방법이 없겠다 라고 판단이 되면 그때 수술하시면 되는 거예요. 근데 지금 대부분 수술하시는 환자분들 보면 어때요? 그냥 몇 달 동안 계속 아프다가, 그죠? 아프다가 관절은 굳어버리고, 음? 그렇게 해가지고 수술까지 결국 가고, 그 다음에 수술 이후에 재활 및 보존기간 몇 개월, 또 그렇게 하다 보니 여러 가지로 고생이 많이 되시는 거거든요. 예. 근데 그렇게 나쁜 쪽으로 전환하지 마시고 일단은 여러분 초기 대응을 잘할 수 있는 그런 병원을 가시라고 제가 오늘 꼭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예, 그렇게 되면 음, 아마 대부분의 어깨 아프신 분들이 내가 왜 이렇게 오랫동안 고생했을까라고, 어, 생각할 겁니다.
아, 이 전기신경치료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. 이거는 환부를 건드리는 치료가 아니고요. 예, 통증의 여러 가지 요인들이 있습니다. 그러니까 파열이, 뭐, 파열도 통증에 큰 영향을 주고요. 이 차, 삼 차적으로 생기는 통증의 원인들이 있죠. 그게 바로 부종입니다. 그 다음에 신경이 되게 예민해지는 거예요. 그 다음에 근육의 긴장이 좀, 어, 긴장이 좀 심해지고요. 그 다음에 어깨 같은 경우는 앞뒤 사방에서 근육이 서로 잡아당겨주면서 어깨 관절이 잘 유지가 되는데, 그게 한쪽으로 치우쳐서 음, 당겨지는 거예요. 그럼, 그럼 되게 아파요, 여러분. 이 모든 것들이 원인입니다. 그래서 힘줄 파열 그 자체에 대한 복원 및 안정화 작업은 전문의께서, 정형외과 전문의께서 알아서 하실 거고, 그 과정 동안 그 나머지 요인, 부종이나 신경이 예민해져 있는 거나 근육이 긴장, 밸런스 무너짐 이런 현상들은 얘네도 통증의 원인이거든요. 이게 아주 큰 통증의 원인이에요. 근데 이런 통증, 이런 부분들을 같이 줄여주는 거예요. 그렇게 되면, 어, 여러분 그, 어, 원인부에 대해서는 전문의가 접근을 하고, 그 나머지 통증 요소는 이렇게 치료를 통해서 해결을 해주게 되면요, 치료하는 그날부터 조금씩 부드러지기 시작합니다. 부드러지기 시작하고 보통 길게 잡아야 한 두 달 잡아요. 그 정도, 두 달? 두 달 글쎄요. 예, 어느 정도 되면은 보통, 어, 참고로 저희 병원 같은 경우는 치료를 받으러 오지 말라고 말씀을 드리기 때문에, 어, 보통 한 두 달은 걸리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렇게 오래 고생하는 병이 아니다 라는 거를, 어, 말씀드려요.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전기신경치료라는 방법입니다. 그래서 지금, 어, 되는 부위는 절대 아픈 부위가 아닌데, 예, 이 부위를 건드려 주게 되면은 신경이 많이 안정화돼 가지고 상당히 부드러워지는 그런 특징이 있어요. 뭐 몇 가지 좀 더 볼까요? 네, 여기 이렇게 한번 하나만 제가 보여드릴게요. 음, 이것도 어, 물리치료적 방법 중에 하나인데, 특정한 어떤 근육을 하나 자극을 주고요. 자극을 준 상태에서, 어, 해당되는 근육, 그러니까 팔을 잘 못 쓰시는 이분같이 팔을 드는 게 좀 힘드신 분 같은 경우에는 그 운동을 좀 시켜주는 그런 방법도 있어요. 이런 것도 물리치료적인 방법이 되겠죠. 아주 재밌습니다. 하, 하면서 직접 좋아지는 걸 경험하세요. 음? 보세요. 이거 하고 났을 때 결과값만 보여드리고 제가 영상을 마치도록 할게요. 여러분 오래 고생하지 마세요.
이만 해도 돼요. 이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앞에서 가시면 안 되고 옆으로 이렇게 올라가셔야 돼요.
예, 예. 예, 예, 예.
자, 각 잡겠습니다. 올려보십시오. 예. 어, 자꾸 앞으로 가시네. 자, 올려보십시오. 예, 올려보십시오. 올려보십시오. 계속 올리세요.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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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 예, 제가 안 도와드려도 얼마든지.
자, 여러분들도 이렇게 결과값이 나와야지 돼요. 참고로 이분은 오 년이 넘으셨기 때문에 굉장히 오랫동안 고생하셨기 때문에 초기에 오신 분에 비하면 시간이 좀 걸리고 효과가 좀 더딜지 몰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매번 치료할 때마다 조금씩 좋아지는 거를 당연히 경험을 하시게 될 겁니다. 자, 여러분들 희망을 잃지 마시고 치료 잘 받으시고, 아, 계속 치료하는데도 계속 아프고 붓고 힘들면 얼른 병원 갈아타십시오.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드리고 싶은 말씀입니다. 감사합니다.
자, 지금부터 전국의 전기신경치료학회 병원을 찾는 방법을 빠른 시간 내로 제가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. 지금 보시는 이 영상이 어, 유튜브 상에서 여러분들이 보고 계신 제가 올린 영상들이에요. 그 컴퓨터에서만 볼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고요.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. 자, 보시면 노란색 이 선을 잘 보시면 요 화면 하단에 보시면 동그란 이미지하고 저희 게시자 이름 전기신경치료학회가 있는데 여기 클릭하십시오. 그럼 저희 전기신경치료학회 그 유튜브상 홈페이지가 나오는데 상단 이미지 오른쪽 하단에 보면 전기신경치료학회라고 조그맣게 써 있어요. 클릭 들어가면 저희 카페가 나옵니다. 여기 저희 학회 선생님들이 다 모여 계신데 이 중에 왼쪽에 보면 게시판 중에서 쭉 올라가다 보면 여기 우리 카페 지도라고 있죠. 우리 카페 지도를 클릭하십시오. 클릭하시면 이렇게 전국에 어, 저희 선생님들 중에서 어느 정도 경험치가 쌓이신 선생님들이 병원을 등록해 놨어요. 그래서 이 부분에서 여러분들이 어, 확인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여러분 건강하십시오.